네.
공허가 손짓하고 있어.
늘상 뭐 말씀드린 것처럼 아시다시피 가만히 있어봐.
받아들이 이성을 내려.
내가 기억이 여기 여기 옆에서 탱할 거예요.
아, 또 키리안의 충성스러운 하수인이 와. 너도 사륙의 제물이 되러 왔느냐? 사원의 몰락은 시작일 뿐, 머지않아 온 승천의 보루가 불타오를 것이다.
어우, 키보드를 엄청 빡세게 누르시는군요.
그쵸, 그쵸. 어, 뭐야.
네, 슬쩍 슬쩍. 근데 내가 아까 이 스킬을 안 썼네? <laughs> 그럴 수 있지. 해제 한 번씩 돌려주시고. 엄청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뭐 괜찮죠. 여보세요?
어, 못 넘어갔다.
왜요? 뭐 문제 있어요?
아니, 아니.
없는 거 알고 있습니다.
자발적인 생.
해제 한 번씩 돌려주시고.
응? 벌써 끝났고.
반대로 서야 되는데 늦었네. 아이고, 그쪽으로 서면 안 돼요. 네, 좋아요. 슬슬 갑니다. 구더기는 거식이 없어요. 으, 이렇게 잡다니. <laughs> 네, 좋아요. 내가 이쪽에 서면 안 되는데 계속 이쪽에 서고 있네. 좋아요. 난 일 층 다 정리하고 올라갑니다.
네.
아, 생각해보니 방패를 안 써.
방패를 안 썼다고요?
<laughs>
이놈들이 파괴한 걸 알게
그, 그 무슨 말이에요?
아, 방패 주운 거 있잖아요.
시티지 플래시가 노발대발할
아.
슬근쩍 슬근쩍.
그 대가로 네 사지를 기꺼이 뜯어가려 하겠지.
어라?
어?
얘는 왜?
아니, 아, 얘네가 아니었나?
아니요, 아니요, 맞습니다.
보상합니다. 자발적인
해제 한 번씩 돌려주시고. 아니, 근데 클릭이 잘못됐어. 쟤는 왜 옆에서 계속 저러고.
아우.
아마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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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잠깐, 이걸 같이 몰았어야 되는데. 에, 됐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되는 대로 해. 어머, 저거 차단해 주실 착한 분. 좋아요. 아, 못했어. 해제 한 번씩 잘 돌려주시고. 어우, 차단 못했다.
자발적인 세례를 준비됐.
네. 바닥 잘 피하시고. 음. 이거 좀. 예전엔 저 두 개가 같이 들리던 이제 안 되네. <clears throat> 차단 준비.
덤벼라 강령술사. 타니코스의 복수를 하고 말겠.
아, 그래, 생각해볼까. 어차피 창 이거 다 안 챙겨도 되잖아.
그렇게 부하들과 함께하고 싶다면 그 없는 용기가 너의 파멸을 부른다.
이 사원은 제
어, 광딜 말고 단일딜입니다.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너를 이 패배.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왜 세상이 없어? 음, 내가 여기를
대상이 없습니다.
했으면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뭐야 쟤? 쟤 여태 여기까지 안 오고 있었어? <laughs> 아이씨. 여기 저 뭐야 다리 위로 올라갑니다.
네.
아 맞아. 아 얘네 안 얘네 안 잡았네. 아 이런.
얘는 잡아야 되잖아요. 네.
아씨, 아 이거 이거 안 땡겼네. <laughs> 아이 그럴 수 있지. 어쩐지 뭔가 허전하더라잉. 오.
이놈에게 정의의 심판을 내리겠다. 네가 감히 나의 비상을 막아.
음.
좋다. 받은 대로 갚아주마.
어리석구나 용자여. 너는 우리를 절대 막지 못할 것이다.
대상이 없습니다.
아이고. 이번에도 버그 걸리면 리로드 유아이. 네, 바로 갈게요. 창 뭐 누구 하나 들고 있으시겠지.
나의 하수인을 다가오라.
어?
아닌가?
다시 나를 섬길 것이다.
쫄 다 잡아야 됩니다.
해볼
어, 정면 잘 피하시고 해제 있으면 빠박.
짜짜짜. 어?
때마침 잘해줬다.
왜요?
헌데 전투는 계속된다.
칠십팔 퍼센트.
아니요, 아니요.
침략자를 하늘에서 몰아내기 전까지 쉬지 않겠다.
네, 칠십팔 퍼센트 맞잖아요. 어, 마, 맞, 맞을걸요? 네. 내가 기억을 많이 잃었지만, 아유.
필요한 시체는 모두 준비됐다, 스티치 플래시.
또 지랄이네, 이거. 에이.
다음 사원 공격을 주.
네, 리로드 하니까 정상 되네요. 이번엔 일 퍼센트 아니지. 갈게요.
제 사절이 주는 힘을 받으.
예. 정면 조심하시고.
어.
뭐야.
나도 리로드 한번 해봐야겠다.
리로드 안 하셨어요?
아, 계속 이러니까 저만 그런 줄 알았, 저만 안 그런 줄 알았.
다 그랬어요. 리로드 해서 괜찮아졌습니다, 저는. 이 트롤이 죽네.
자발적인 재물이 준비됐.
모여라 나의 조수들아. 이 원재료들의 가공을 좀 해줘야겠구나.
공격할 수 없습니다.
네. 그런 쪽으로 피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선생님들 기억을 잃으셨구나. 물론 난 기억할 필요가 없지.
무능한 미련퉁이들 같으니 피가리 네가 가서 찢어발겨줘라.
빠밤.
웬만하면 사지는 건드리지 말고.
네, 뭐 별 문제 없죠? 알고 있습니다. 빠바밤.
<laughs> 참 성가시게 하네. 썩을 터! 어서 일해! 이전 녀석처럼 실패하면 국물도 없을 거다.
야! 이거 아니야? 분명히 날 보고 썼는데 왜 저따가 뱉었지?
자발적인 생활이 준비됐.
그래, 날 보고 써야지, 이 자식이.
안 돼!
우선 대상을 정해.
녀석을 처음부터 다시 만들게 생겼잖아.
갈게요.
이렇게 빨리 몸뚱이를 써보고 싶은 누더기로 만들었구만.
여기입니다.
<laughs> 내 신체는 훗날을 위해 아껴둬야겠어. 멍청한 저주가 날 장인 정신에 대한 예의라고는 모르는 것.
좋아요. 창 꽂아주시고.
구조는 단순하지만 잠재력은 출중하구나.
<laughs> 키보드 부서지겠네. <laughs> 굉장히 열정적이신 분이군요. <laughs> 그 제 키보드 누르는 소리는 혹시 마이크로 들어가나요?
아니요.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제가 원래 살살 누르는 편이기도 한데
네.
또 키보드 소리 들어가면은
약간 이게 소리가 나더라고.
어, 아유, 왜 이렇게 딱 맞게. 네, 무빙 무빙.
자발적인 생활이 준비.
아유, 누구야? 사절이 제 옆에 붙어있네요. 무빙 무빙. 어머, 이거 이렇게? 좋아요. 왜 이렇게 안 죽지? <laughs> 네,
잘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필멸자여.
깔끔하게 삼상이군. 어, <laughs> 아니 뭐 씨 미친 거 아니야 돌? <laughs> 티르노만 네 개 나왔어. <laughs> 어차피 뭐 네, 할 일은 없겠지만 어, 굉장히 이쁘네요 돌이. 내일도 하겠죠? 내일도 다들 시간, 아유 깜짝아. 내일도 다시 시간 되시겠죠? 뭐 이렇게 된 거 갱신이나 할까요 내일? 아 근데 티르노는 귀찮은데? 다시 할 일도 없는데.
필요하시면 불러주세요. 저도 적어야 하면 되니까.
네, 뭐 아마 내일도 거의 같은 시간에 할 것 같은데 되면은 내일 또 뵙는 걸로 하죠.
음.